안녕하세요. 기계적인 말투, 영혼 없는 말투 아홉수 성혁쌤입니다. 제 영상 보면서 힘 빠지지 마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단발머리에 자주 사용하는 disconnection 스타일의 태슬컷 영상을 가볍게 찍어봤습니다. 설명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설명하는 모든 내용은 지극히 제 생각이고 저만의 디자인 방법이므로 이렇게 자르는 사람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단발머리를 자를 때 라인에 굉장히 집착을 합니다. 누구는 그 깔끔한 라인이 무겁게 느껴질 거고 그래서 머리가 무거워 보일 수도 있고 누구는 자연스럽지 못하다라고 느낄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도 오래 자르는 편인데 특히 뒤쪽 머리 자를 때 제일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고객님들도 엉덩이 아파하는데 어느 순간 서로가 서로한테 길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데 고객님들은 지구력이 좋아지는 게 눈에 띄게 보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다 자르고 나면 저 혼자 십 년은 늙어 있습니다. 사이드 넘어가기 전에 뒤에 라인 확인하고 사이드를 자릅니다. 사이드를 자를 때 귀 뒤로 빗질을 깔끔하게 한 다음 라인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을 확인하고 머리를 말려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사이드 폭을 굉장히 좁게 parting을 나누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저는 옆에서 봤을 때 일자 단발 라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이드 폭을 좁게 가져가는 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심화 과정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빗질은 애기 손님 빗질 하듯이 혹은 여자친구 머리 빗어주듯이 부드럽게 빗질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느끼한 빗질이 고객님들한테 섬세하게 느껴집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자르시고 뒤에서 라인 확인하시고 내가 만족하는 라인, 라인이 나오면 머리를 말리는 편입니다. 머리를 말렸으면 저는 라인을 다시 정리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찐막으로 고객님들이 주로 드라이 하는 스타일로 드라이 한 다음 다시 라인을 확인하는 편입니다. 어쩌다 보니 이렇게 루틴이 잡혀버려서 저 루틴대로 안하면 찝찝해서 고객님 집 안 보냅니다. 이렇게 말하면 두 시간 자를 것 같은데 그렇게 병적이진 않습니다.
마른 머리의 라인을 확인할 때 빗질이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흐름을 만드는 빗질이 아닌 모류 방향 그대로 떨어지는 라인으로 빗질해 주시고 라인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왼손으로 가위를 받치는 이유는 간지나기 때문입니다. 농담이고 최대한 흔들림을 줄이기 위해 저렇게 무방비 상태로 자릅니다. 자, 그럼 선배님들 스타일에 맞게 단발 라인을 잘랐으면 이제 태슬컷 스타일의 디자인을 추가해야 하는데, 태슬컷 디자인을 넣을 때 먼저 생각해야 하는 부분은 질감 그리고 양감입니다. 질감은 물체나 화면이 주는 표면적인 재질의 느낌입니다. 질감이 더 돋보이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염색, 펌, 그리고 왁스나 젤 등등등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커트로만 어느정도 연출할 수 있으나 확실한 건 미용사는 마법사가 아닙니다. 어느정도 머리를 손질해 주셔야 보다 더 이쁜 머리가 연출 가능합니다. 그리고 양감은 물체의 부피나 무게의 느낌, 덩어리감입니다. 즉 양감이 충실히 표현된 모발이어야 외부적으로 질감을 넣었을 때 현실감이 있습니다. 더 사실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nape 쪽 겉머리로 덮어지는 그 구간에 disconnection을 넣어서 양감을 없애버립니다. 안쪽에 레이어를 넣으면 부풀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단 겉머리로 덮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만 생각하면 슬림해집니다. 그리고 레이어는 모발을 부풀게 하기도 하고 반대로 볼륨을 죽여버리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볼륨을 죽여서 그 덩어리감을 없애고 그 위에 external 디자인을 잡아줘서 태슬컷의 그 느낌을 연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는 disconnection을 사용해서 아웃라인의 무게감을 설정해 주신 다음 그 나머지 머리는 thinning인가? 용어를 잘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thinning 테크닉이랑 비슷하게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 가닥가닥 모발을 잡으신 다음에 한 가닥의 반쪽만 사선으로 포인팅 커트를 하면 모발 끝쪽에 무거움과 가벼움이 공존해서 모발이 떨어졌을 때 굉장히 이쁘게 떨어집니다. 사진을 보시면 disconnection 한쪽과 안 한쪽 차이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이라면 단점도 있습니다. 머리를 높게 묶으면 조금 모발이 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disconnection은 고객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시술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확실한 건 머리통이 큰 거랑 숱이 많은 거랑 구별은 잘 해주셔야 합니다. disconnection이라는 게 두상과 모질 파악이 제일 중요한데 미용사가 뼈를 깎을 수 없기 때문에 너무 과한 숱처리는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런 방법으로 태슬컷 디자인을 하는 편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저한테 커트 당해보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소 한 시간 의자에 앉아있을 수 있는 지구력을 갖고 계신 분 환영합니다. 다음에 더 깊게 단발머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